LDM 세팅법. A 프로그램과 D 프로그램은 세팅된 것이므로 논외로 하고 individual mode 세팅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Individual mode를 했을 때 처음에 어떤 헤드를 선택할 것이냐는 질문이 나옵니다. 헤드 사이즈는 모두 5제곱센티미터지만은 이렇게 두 가지 헤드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선택은 휠을 돌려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. 선택을 했으면 엔터를 눌러서 확정을 짓고 엔터는 휠을 눌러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frequency는 1, 3, 10, 19까지 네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두 가지를 세팅할 거기 때문에 LDM2라는 걸로 세팅을 하게 되면은 두 가지 frequency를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창이 열립니다. LDM3라는 것을 선택하면 세 개가 열리겠죠. 그래서 여기 F1에는 파라미터 값에 나와 있는 대로 몇 헤르츠로 할 것이냐, 펄스는 어떻게 할 것이냐, intensity는 어떻게 할 것이냐를 차례대로 정할 수 있습니다. F2도 마찬가지로 파라미터 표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타임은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는 거고요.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는 항상 엔터, 휠을 누르고서 넘어가게 됩니다. LDM은 정형외과 영역에서도 쓸 수 있고 피부과 영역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. LDM 파라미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여기 통증 영역이 나와 있죠. Achillodynia라고 해서 아킬레스 건염이 제일 먼저 나오고요. 여기 KONT라고 써 있는 거는 continuous mode를 뜻합니다. LDM 모드를 선택할 때 1대2, 1대5 그런데 또는 continuous mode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관절염, 특히 무릎 관절염 이런 데 쓸 수 있고요. 여기 보면은 coxitis, 고관절염 때도 쓸 수 있습니다. 좀 큰 관절이죠. 고관절염, 그 다음에 무릎 관절염, 그 다음에 인대가 손상된 경우, 관절이 많이 덜렁거리진 않는데 어쨌든 인대 손상이 있는 경우, 이거는 인대가 완전히 많이 손상돼서 joint가 stable하지 않을 때, 그 다음에 점액낭염, 복합통증 증후군, 국소 부위 복합통증 증후군, 이거는 좀 복잡한 어려운 내용인데 만성통증 질환 카테고리 중에 하나죠. 그 다음에 사경증, 근육이 뒤틀려서 통증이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외측 상과염, 내측 상과염 일 때도 이런 파라미터가 있습니다. 골절에도 쓸 수가 있고, 심지어는 골유합을 촉진하기 위해서 fracture, 그 다음에 혈종이 생겼을 경우, 그 다음에 iliotibial band syndrome이라고 해서 대퇴근막 장근으로 인한 통증, 그 부위의 염증, 그 부위가 너무 타이트하게 뭉친 경우, 이런 경우 쓸 수 있습니다. 타박상, 멍에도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탈구가 된 경우에도 쓸 수 있습니다. 근육이 찢어진 경우, torn muscle fiber, 근육이 너무 stiffness, 뭉치고 딱딱한 경우, 그 다음에 단순 근육통에도 쓸 수가 있고, 힘줄염, 힘줄을 싸고 있는 건막, 거기에 염증이 생긴 경우에도 쓸 수 있습니다. 수근관 증후군, carpal tunnel syndrome에도 쓸 수 있습니다.